이천이십오년 구월 쥐띠들은 지금부터 운의 흐름이 확 바뀌는 시기야. 그동안 답답했던 사람, 풀리지 않던 일들이 이번 구월부터 방향을 트기 시작해. 쥐띠는 원래 민첩하고 빠르지만 이번 구월엔 오히려 한번 멈추고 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해. 왜냐면 지금 이 시기의 운은 움직이기보다 중심을 잡는 게 더 큰 복을 끌어오기 때문이야. 자, 이제 나이대별로 깊이 들어가 볼게. 먼저 이천팔 년생 십팔 세 무자년생. 이 친구들은 지금 진로와 선택의 기로에 서 있어. 명리학적으로 보면 지금이 기토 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라 자기 주관이 뚜렷해지는 동시에 주변 어른들과 부딪히기 쉬워. 서양 점성술로 보면 이 시기에 금성이 억제되면서 감정 기복이 심해지고 자존감 싸움이 터질 수 있어. 그래서 구월엔 부모님의 말에 귀를 닫기보다 한번 걸러서 들을 줄 알아야 해. 건강은 체력보다 멘탈이 중요하고 학업은 내가 얼마나 주도적으로 움직이느냐에 따라 갈려. 천구백구십육 년생 삼십 세 병자년생. 이제 사회적으로 자리 잡으려는 시기지. 근데 이번 구월엔 재물운이 크게 흔들릴 수 있어. 갑자기 들어오는 돈도 있지만 뜻하지 않은 지출이 터질 확률도 높아. 명리학적으로 보면 식상운이 강해지면서 본인의 능력으로 돈을 만드는 기운은 살아있지만 투자, 특히 무리한 사업 확장은 절대 금물이야. 서양 점성술로는 목성과 토성이 충돌하는 구간이라 연애운에서도 실망하거나 갑작스러운 이별수가 들어올 수 있어. 결혼한 사람은 부부 간 신뢰 회복에 신경 써야 하고 싱글은 새로운 인연보다 기존 인연을 정리하는 게 좋아. 천구백팔십사 년생 사십이 세 갑자년생. 지금부터 운의 갈림길이 시작돼. 이 시기에 갑자들은 승부수를 던져야 하는 운이야. 하지만 이번 구월은 그 승부수를 서두르면 안 돼. 명리학으로 보면 비견과 겁재의 기운이 작용하면서 사람과의 경쟁이 치열해지는 타이밍인데 이걸 외부 싸움으로 끌고 나가면 손해를 봐. 서양 점성술로도 해왕성의 역행 때문에 부동산이나 투자 쪽은 조심해야 해. 결혼운은 배우자와의 깊은 대화가 중요하고 직장인은 윗사람과의 갈등이 커질 수 있어서 말 한마디, 행동 하나 조심해야 해. 천구백칠십이 년생 오십사 세 임자년생. 이제 슬슬 운의 흐름을 바꿔야 할 타이밍이야. 그동안 움켜쥐고 있던 걸 놓아야 새로운 기운이 들어오거든. 명리학적으로 보면 재성운이 약해지고 인성운이 강해지는 구간이라 사람과의 관계, 특히 가족과의 관계를 바로잡아야 해. 서양 점성술에선 천왕성이 변화를 요구하는 시기라 부동산 운도 리스크 관리가 필수야. 연애나 결혼운은 새로운 설렘보단 기존 관계에서의 안정감이 중요하고 취업운은 지금까지 쌓아온 경험을 활용해서 본업에 집중하는 게 훨씬 유리해. 천구백육십 년생 육십육 세 경자년생. 경금의 강한 기운이 이번 구월엔 오히려 버거울 수 있어. 명리학적으론 인성운이 흘러가면서 몸보다 마음을 돌봐야 하는 타이밍이야. 서양 점성술에선 토성과 명왕성이 강하게 작용해서 부동산 정리, 재산 분할 이런 문제들이 불거질 수 있어. 건강운은 관절, 혈압 쪽으로 신경 쓰고 재물운은 묶인 돈을 풀어야 하는 흐름이야. 자식 문제나 가족 내 갈등은 피하지 말고 정면으로 대화해서 푸는 게 좋고 투자운은 이미 갖고 있는 자산을 어떻게 지키느냐가 관건이야. 천구백사십팔 년생 칠십팔 세 무자년생. 이번 구월은 복을 불러오는 시기야. 하지만 그 복이 가만히 있어도 오진 않아. 명리학적으론 편인과 정인의 기운이 동시에 작용하면서 영적인 기운, 조상의 덕을 받는 시기라 마음가짐이 굉장히 중요해. 서양 점성술로 보면 해왕성의 영향으로 과거 인연이 다시 나타나거나 오래된 문제를 마무리 지을 기회가 올 수 있어. 건강운은 소화기 계통을 조심해야 하고 재물운은 갑작스러운 행운이 따라줄 수 있어. 가족들과의 시간, 작은 나눔에서 복이 커질 거야. 천구백삼십육 년생 구십 세 병자년생. 이제는 무리한 욕심을 내려놓고 평온한 흐름을 유지하는 게 중요한 시기야. 명리학적으로 보면 정관운이 흐르면서 주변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고 조언을 구하는 일이 많아질 거야. 서양 점성술로도 금성과 목성의 조화가 평화로운 인간관계를 만들어주는 타이밍이라 그걸 잘 활용하면 가족 간 화목도 자연스럽게 따라올 거야. 건강은 관절과 순환계 조심해야 하고 무엇보다 마음의 여유가 운을 더 좋게 만들 수 있어. 이번 구월 쥐띠들은 전체적으로 급하게 움직이기보다 내가 쥐고 있는 걸 돌아보고 정리할 건 정리하고 움직일 땐 확실하게 움직이는 흐름이야. 운이 없어서 막히는 게 아니고 운이 너무 세게 들어와서 중심을 못 잡으면 그게 오히려 나를 흔드는 거지. 그러니까 이번 구월 조금만 느리게 조금만 더 깊게 생각하면 그 복은 네 거로 들어온다. 다음에도 더 깊은 흐름 제대로 풀어줄 테니까 너도 준비하고 있어야 해.